제목 두려움. 저자 최리랑. 내가 외인에게 전도하려 마음을 먹지만 오히려 나를 이상히 여길까 두렵습니다. 내가 외인들과 함께 식사 자리에서 기도하려 해도 오히려 나를 욕할까 두렵습니다. 내가 외인들의 불의를 보고 참지 못해 의분이 올라와도 오히려 나를 비방할까 두렵습니다. 내가 외인들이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에 분노가 치밀어도 오히려 나를 핍박할까 두렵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는 작은 아이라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치 않습니다. 나의 신앙은 어느 때나 자랄까요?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너무나 창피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사랑의 힘을 주소서. 그리하소서. 어찌 내가 주저앉고만 있으리이까. 이 어두운 밤이 지나면 나는 나의 하나님으로 인해 더욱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